안녕, 여행자 페이몬. 안녕하세요, 드보르작 씨. 전 각청입니다. 상황은 대략 파악했어요. 그럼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칠성은 가무의 제안서를 통과시키기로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리월 칠성을 대표해 드보르작 씨의 준비를 도울 거예요.
우와, 잘됐다!
칭찬 고마워. 원래 칠성이 해야 할 일인걸? 우린 그저 일을 진행시킨 것뿐이야. 내 개인적인 입장에서도 새로운 변화는 바라던 바니까. 그러니 이렇게 보기 드문 협력 기회를 얻게 된 것만으로도 영광이지.
감사합니다, 각청 씨. 실은 몇 번의 실패를 겪고 지쳐 있었어요. 이번에도 똑같은 결과를 마주할 거라 생각해 희망을 품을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사천리로 흘러가다니 정말 꿈만 같군요. 음, 사람들을 전부 불러야겠네요. 대규모 무대를 만들려면 솜씨를 보여야겠어요.
우와, 투지가 불타는데!
안심해도 좋아. 지금부터 내가 잘하는 분야거든. 뮤지션은 음악으로 말하는 법이지. 그건 끝나고 천천히 생각해보면.
아,
왜 그래, 가무?
아, 분명 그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기획서 생각만 하느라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아, 괜찮아요. 찾으려는 사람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니 쉽지 않을 거란 건 각오하고 있었거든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공연과 해등절에 모든 걸 집중하셔야죠.
음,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여러 생각이 들었어요. 그 여인이 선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말할게요. 전 반신수로서 인간과 신수 기린의 피가 동시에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찾으시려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아요. 저도 소속감을 찾기 위해 비슷한 일을 해봤거든요.
선인, 반신수, 기린의 혈통. 리월의 선인 이야기는 진짜였군요. 예술적인 가공 따위가 아니라.
맞아. 하지만 그렇다고 선인을 쉽게 만날 수 있는 건 아니야. 저론간에 가로막는 건 없지만 마음대로 드나들 수 없는 것처럼 말이지.
음, 어쨌든 찾으시는 게 잃어버린 음악이나 리월의 민간 문화라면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없어요. 하지만 대상이 구체적인 사람이라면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볼게요.
그렇군. 상황은 잘 알겠어. 가무, 우리 팀을 나눌까?
네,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래, 난 드보르작 씨와 리월항에서 공연과 관련된 일을 맡을게. 가무 넌 너의 관계망으로 사람을 찾아줘. 지금도 할 일 많아? 시간 낼 수 있겠어?
잠을 안 자면 이틀이면 충분할 거예요.
잠깐, 잠을 안 자다니? 아무리 신수의 피가 흐른다고 해도 그렇게 무리하다간 몸이 버티진 못할 거야.
우와, 각청이 저런 말을 하다니 너무 설득력 없다.
누군가를 사흘 만에 만나면 괄목 상대해야 한다는 말이 있잖아? 흠, 아무리 나라도 일과 휴식을 잘 조절해야 한다는 건 알아.
<laughs> 그럼 사흘이요.
그래, 네 페이스대로 하면 돼.
시간 괜찮으시면 같이 조사해 주시겠어요? 선인들뿐만 아니라 리월 주민들 사이에서도 명망이 높으시니까요. 당신이 있다면 더 안심될 것 같아요. 그럼 삼 일 뒤에 이곳에서 만나요.
아저씨는 좋은 소식만 기다리고 있으라고.
다들 너무 좋은 사람이라 난 정말...
선인이건 후손이건 불러서 같이 공연해본다고 생각해봐. 분명 엄청 시끌벅적하고 감동적인 일이 될걸? 그럼 다들 기뻐할 거야. 그게 바로 명절이라고.
너희 말이 맞아. 좋아. 그럼 이번 해등절에 실력 발휘 한번 제대로 해볼까?
그럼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드보르작 씨는 저랑 같이 공연 장소를 확인하러 가시죠.
아, 우리도 데려가.
그러고 보니 너희들은 음악이 뭐라고 생각해?
아, 음악이라고 하면 듣기 좋은가?
<laughs> 사실 줄곧 음악이 사람들에게 주는 의미를 찾고 있었어. 공연이 끝나고 너희들의 대답을 다시 들어보고 싶군. 어, 벌써 교대 시간이.
옥형성님!
백문? 무슨 일이지?
해등절 전에 불안정 요소들을 배제하기 위해 은광님의 분부대로 외부에서 정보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운내해 어딘가에서 이상한 선율이 들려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깊게 조사하기 전에 먼저 은광님께 보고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사태가 심각하면 왔다 갔다 하는 동안 시기를 놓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돼서.
알겠어. 그럼 내가...
에이, 그래. 각청 너도 바쁘잖아. 할 일이 산더미일 텐데. 이 일은 우리에게 맡겨. 어떤 돌발 사건이라도 우린 문제 없을 거야. 음, 정확히는 얘가.
여행자가 나서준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부탁드릴게요. 은광님께는 제가 보고드리겠습니다. 일이 끝나면 옥경대로 와서 제게 말해주세요.
응, 은광한테 안부 전해줘.
그럼 부탁할게. 얼른 다녀와. 조심하고.
조심히 다녀오렴.
운한사의 예술가에게 연락한다고 했다고요? 알겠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연습할 장소를 섭외해야겠군요. 오늘 밤이면 준비가 끝날 거예요.
감사합니다, 각청 씨. 아, 리월 친구가 번개처럼 맹렬하고 바람처럼 빠르다는 말을 했었는데 그땐 무슨 뜻인지 잘 몰랐어요. 각청 씨 일처리를 보니 이 표현이 딱 와닿는군요. 리월 문화는 참 대단해요.
과찬이세요.
퍼져라. 백문의 말대로라면 이 근처인 것 같아. 음, 선율은커녕 사람 하나 안 보이는데.
어떤 할 일 없는 사람이 이런 곳까지 왔나 했는데 너희들이었구나.
야란! 왜 소리도 없이 걷는 거야? 놀랐잖아.
괜찮아 보이는데? 그다지 놀란 것 같지도 않고.
음, 그런 것 같긴 해.
아, 너희들도 그 일로 왔구나. 그럼 따로 설명 안 해도 되겠어. 따라와. 밖은 내가 다 확인했어. 안전해.
창가도 별 문제 없어. 강제로 열렸을 가능성은 없네. 근데 문가에 있는 잡동사니는 깔끔하네. 얼마 전까지 사람이 살았던 것 같아. 아니, 텅 빈 것 같아. 비싼 물건이 하나도 없어 보여. 하, 이상해. 나쁜 사람이 침입한 것 같은데 저항한 흔적은 없어. 집주인이 없는 틈을 타서 들어온 거라면 창문이나 문이 멀쩡한 게 설명이 안 되잖아.
꽤 열심히 조사하던데 이곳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냈어?
이아란, 네가 증거를 숨긴 건 아니겠지?
내가 왜 굳이 같은 편인 너희를 곤란하게 만들겠어?
그래, 내가 졌다고. 잘 모르겠어.
너는? 너도 패배를 인정하는 거야? 감이 좋네. 아니, 감이라고 할 순 없나? 그게 네가 가진 유일한 정보니까. 음, 확실히 추리하기 쉽진 않지. 사실 나도 우연히 관련 지식을 알고 있어서 실마리를 찾은 것뿐이야. 아주 먼 옛날 리월 외곽에 산적이 있었는데 그들은 마을을 습격하기 전 항상 뿔피리를 불었어. 그 기괴한 음악은 사기를 끌어올리기 위한 것이 아닌 약자를 위협하는 일종의 경고였지. 마을 사람들은 살기 위해 집에서 도망쳐 나왔어. 챙길 수 있는 만큼의 재산만 챙겨 나왔지. 결국 산적들은 붙잡혔지만 그때의 공포와 트라우마는 영영 마을 사람들의 마음에 남았어. 그때 그 선율만 들리면 사람들은 또다시 산적이 온 줄 알고 꽁지 빠지게 도망을 가는 거야. 범인은 이 점을 이용해 집안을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었던 거지.
아, 그랬구나.
피해자들이 겁은 좀 많을지라도 위험에 빠질 일은 없겠어. 관건은 이 모방범을 어떻게 찾아내느냐인데. 평소라면 가능했겠지만 오늘은 안 먹혀. 주변을 조사해보면 알 수 있듯이 범인은 선율을 이용할 줄 아는 것뿐만 아니라 도망가는데도 도가 텄어. 진흙을 피해간 건 발자국을 남기지 않기 위함이야. 고수에게 들킬 것을 염두에 둔 건지 원소의 힘이 깃든 물건도 지니지 않았어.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나는 추적 전문가야. 이 정도 꼼수는 우습지.
음, 그럼 야란만 따라가면 될 것 같네.
음, 잘 따라와. 안전한 도주를 원했으니 풀숲이 비교적 우거지지만 관목이 꺾이거나 나뭇가지를 밟지 않을 루트를 선택했을 거야. 봐, 이쪽이야. 희미하지만 부자연스러운 흔적이 있어. 무거운 게 풀이를 지나간 자국이야. 우리가 제대로 쫓고 있다는 증거지.
상대의 속도가 빨라졌어. 무거운 짐과 함께 이동할 땐 갈수록 체력이 빠르게 소진되기 마련인데. 반대의 상황이 나타났다는 건 심리적인 요인이 있는 걸 거야. 거점에 거의 다 왔다던가.
자,
아, 보인다! 보물사냥단 텐트야!